자, 앞판은 이제 그 주머니를 먼저 짤 거예요. 그래서 앞판에 보시면 안쪽에다가 이렇게, 여기는 앞쪽, 앞 중심이에요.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심지를 먼저 붙여야 돼요. 주머니 입구 실표 뜬 부분을 보시고 안쪽에다가 이렇게 심지를 붙여 놓습니다. 저는 보면 한 3cm 정도, 3cm 폭으로 심지를 붙였어요. 다 포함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겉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자, 이렇게 실표를 보시고요. 지금 여기가 앞 중심이에요. 앞 중심부터 옆선을 향해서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 줄게요. 실표를 따라서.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됐고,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1.5cm를 하기로 했죠. 1cm 하셔도 됩니다. 자, 1.5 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선을 그려 주셨고, 지금 우리가 지금 옆선이 살짝 위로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입구는, 자, 입구가 사선이죠. 자, 이렇게 직각으로, 자를 직각으로 놓으시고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줄게요. 자, 직각으로 내려주시고 우리가 주머니 입구가 12cm니까 여기에서부터 다시 12cm를 책정할게요. 자, 이렇게 12cm 하셔서 여기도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주머니 입구가 이만큼이 다시 새로 그려졌죠. 그래서 여기 밑에도 살짝 내려갔고 여기는 좀 줄어들었죠. 자, 이 상태로 주머니를 짜겠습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자, 보시면 주머니 입구감을, 자, 이렇게 심지를 붙여서 준비를 해놨죠. 이거를, 자, 보시면 위에서 1cm 정도 표시를 해 볼게요. 자, 이렇게 1cm 표시하시고요. 지금 제가 심지를 짧은 게 있어서 지금 이렇게 붙였는데 전체 다 붙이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반절로 한번 접어 볼게요. 반절. 자, 반절 접어서 중심이 어딘가 보시고요. 자, 양쪽으로 6cm씩 여기가 중심이고요. 자, 양쪽으로 6cm 그러면 12cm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셔서, 자, 이제 지금 여기는 주머니 원단의 겉감 쪽이에요. 겉 앞판 쪽. 자, 여기 6cm 표시한 것과 여기 끝점과 이렇게 연결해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 옆선도 딱 맞추셔서 핀을 하나 꽂아 놓으시고, 또 여기도 여기 끝점 시작점이죠. 얘와 여기 겉감 쪽에 포인트를 같이 놓고 핀을 꽂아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얘 가운데에도 한번 보시고요. 가운데 점도 맞춰서 꽂아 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자, 여기 시작점부터 끝점까지 딱 맞춰서 일단 이렇게 봉제를 먼저 할게요. 봉제 먼저 한 다음에 자, 또 우리 겉감으로 재단해 놓은 주머니감이 하나 있죠. 얘를 여기도 1cm를 일단 표시를 하셔서요. 자, 여기도 가운데 똑같이 하셔서 자, 여기 가운데 여기 딱 맞는 선 찾으시고 자, 여기도 양쪽으로 6cm씩 그려볼게요. 이렇게 여기 가운데고 이쪽도 6cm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얘도 자, 여기 시작점과 여기 앞에 시작점 있죠? 얘하고 이렇게 만나서 핀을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와 여기 끝나는 점 있죠? 얘와 이렇게 만나게 핀을 꽂아줬어요. 꽂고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봉제를 한번 하고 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봉제를 한번 할게요. 자, 되돌아가기 잘 하시고요. 자, 그림을 보시면 큰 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입술감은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어요. 이 상태로 자, 이렇게 주머니 입구를 여기서 여기까지 봉제했고 여기도 여기서 여기까지 봉제를 했어요. 자, 이렇게 주머니감 그리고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벌리셔서요. 자, 여기 가운데를 절개를 할 거예요. 절개를 할 건데 이제 그림으로 그리자면 여기 1.5잖아요. 가운데 정도 하셔서 자, 이렇게 가운데 표시하시고요. 자, 잘 벌리셔서 양쪽으로 1cm 되는 지점 표시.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Y자로 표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절개하시고 끝, 끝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 1cm 표시하시고요. 여기도 이 끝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끝까지 자르시면 안 되고 끝에서 0.1까지만 딱 자를게요. 가위로 한번 해볼게요. 자, 하실 때 밑에 뭐가 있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딱 잡고 가운데 가위밥 하나 넣으시고 자, 이렇게 여기에다 가위 넣으셔서 이렇게 하시고 얘 끝에가 어딘가 이렇게 잘 보셔서 잘 피셔서 거의 끝까지 가위바위보 넣으시면 돼요. 0.1만 남기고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되셨고, 이제 돌려서 반대편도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더 많이 자르시면 안 되니까 잘 신중하게 하세요. 자, 이렇게 잘랐어요. 자르셨으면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하셔서 얘는 자, 이렇게 가름솔을 한번 하시면서 얘를 이렇게 올려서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입술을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같이 한번 넣어 볼게요. 안쪽으로 이렇게 두 개 다 넣어 보세요. 자, 넣으셔서 얘는 이렇게 다림질 하시면 되겠죠. 다림질 하시고 얘는 자, 얘도 이렇게 다림질 해주세요. 다림질 하시면서 이렇게 1.5cm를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1.5cm 접으시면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으시는 거예요. 얘도 삼각형도 안으로 넣으셔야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자, 잘 다리시면서 1.5가 나올 수 있도록 잘 매만지시면 됩니다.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머니 안쪽에서 안쪽으로 다 지금 집어 넣었어요. 이렇게 집어 넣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주머니감 큰 쪽은 이렇게 주머니가 돼요. 이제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주머니 뚜껑이죠. 뚜껑은 이렇게 안쪽에서 봤을 때 시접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가름솔해서 이렇게 가름솔해서 다림질을 잘 해주셔야 돼요. 해주시고 여기 지금 삼각형 잘리는 거 있죠? 이것도 이렇게 딱 맞춰서 반듯하게 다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잘 하신 다음에 지금 여기 뚜껑이 그 너비가 1.5예요. 1.5 분량 이제 이렇게 표시 하셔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접어 올리시면서 다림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네모나게 다림질 하시고 위에 있는 거 얘는 이렇게 내려서 시접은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렇게 고정으로 박음질 한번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놓으시고 앞 모양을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돌리시면 자, 이제 이렇게 주머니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여기 박스 안에 지금 여기 만들어 놓은 그 모양이, 주머니 모양이 딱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만약에 여기 많이 벌어지거나 하면 시침실로 이렇게 홈질 한번 해 놓으셔야 돼요. 해 놓으시고, 자, 여기 옆선 네모나게 딱 각이 만날 수 있도록 하셔서 다림질 한번 싹 해줄게요. 자, 다림질 해주시고, 자, 옆선에서 이렇게 들치시면 이렇게 삼각형이 나와요. 삼각형 나오는 거는 이렇게 한번 고정 박음질 해주실 거예요. 고정 박음질 하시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삼각형 고정 박음질, 이렇게 고정 박음질 한번 해주시면 돼요. 하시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 뚜껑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분량이 고정이 한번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하셔서 이제 재봉틀에다가 놓으시고 이 사이를 박음질 한번 해주실 거예요. 자, 주머니가 아래쪽 이렇게 긴 거는 위로 다 올렸어요. 올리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상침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이 지금 사이에다가 상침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자, 고정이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머니감을 다 내리시면 이 모양이 됐어요. 겉에서는 이렇게 됐고, 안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자, 이렇게 놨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긴 거를 올려보세요. 올리면 지금 여기 짧은 쪽에 남아있죠. 여기에다가 안감을, 자, 안감으로 재단한 거 있죠. 안감을 재단한 거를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래서 얘를 자, 겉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서 여기서 1cm로 박음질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내릴 거예요. 자, 그대로 박음질 해볼게요.
자, 주머니 이제 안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자, 이렇게 여기 지금 안감을 봉제해서 다려 주었고요. 이렇게 나란히 겹쳐 놓으시면 이제 주머니 모양이 있죠. 그러면 핀을 다 꽂으세요. 꽂으시고, 자, 이렇게 안쪽으로 뒤집으셔서 안감 쪽에서, 자, 여기 끝에서 1cm, 이렇게 1cm 하셔서 쭉 그리세요. 양쪽으로 1cm 하셔서 여기 이제 여기 길이는, 주머니 길이는 10이나 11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10에서 11 정도, 저는 11 했어요. 이렇게 하셔서, 자, 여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봉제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고요. 자, 보시면 여기 끝에, 자, 여기도 봉제를 한번 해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저는 그냥 패스할게요. 자, 이렇게 하셔서 이제 다림질 잘 해주시고, 여기 지금 남는 분량은 이제 잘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뒷면도 이렇게 남아있는 분량을 조금 잘라내세요. 잘라내시면 이제 주머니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완성해서 다림질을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